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아, 오늘 경기를 위해서 감독이 준비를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훈련도 엄청난 양을 소화했다고 들었는데요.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오늘 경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아, 경기 전에 두 감독을 만나봤는데요.
네.
뭐 얼굴 표정부터 상당한 긴장감이 흐르는 그런 매치입니다.
아하. 카를로스입니다. 데이빗 베컴. 카제미루 든든한 선수입니다. 지단 기회를 엿봅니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키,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카제미루, 자, 좋은 움직임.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모드리치. 베컴 공만재입니다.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라울인데요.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리턴 동료에게 돌렸습니다.
네, 방향 전환이 필요하죠.
슈팅 시도. 아, 아 이거 슈퍼 세이브인데요. 다이빙 캐치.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이동합니다. 카제미루. 세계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죠. 카제미루입니다.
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베컴이 동료를 바라봅니다. 로빙 패스 실패. 이동합니다. 카제미루. 패스 능력 뛰어난 루이스 피구. 클래식 윙어지만 또 많은 걸 갖추고 있는 피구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피구 선수는 또 움직임이 좋고, 아, 또 슈팅력, 또 크로스 능력, 정확도도 매우 좋은 선수입니다.
지네딘 지단 공 잡습니다. 모드리치의 볼터치. 문 앞으로 연결. 왔습니다. 데이비 백 머리 들어갑니다. 멋진 골이군요. 크로스바에 맞고 들어갔는데 의도한 걸까요?
네. 그래도 오늘 되는 날이죠.
네.
크로스바 맞고 골라인 통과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 지금은 아주 깔끔하게 성공이 됐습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Real Madrid in the twenty-fourth minute, number nine, Morientes.
네. 들어갑니다. 크로스바 밑을 맞고 들어갔어요.
아, 정말 되는 날입니다. 아, 크로스바 맞고 튕겨 나오는 날도 있는데요. 오늘은 들어갑니다.
피구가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카를로스 움직입니다. 자, 루카 모드리치. 크로스인데요. 리턴 패스. 아, 치명적인 위치인데요. 프리킥 좋은 자리에서 따냈습니다.
아, 지금 위치 오히려 저라면은 한번 과감하게 때려볼 수 있겠는데요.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카제미루, 자, 좋은 움직임. 세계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죠. 카제미루입니다.
네, 정말 센터백들을 든든하게 보좌하는 수비형 미드필더죠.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아주 미세한 차이로 옵사이드가 선언됐고요. 부심과 주심 모두 동의했습니다.
와, 순간적으로 저걸 보네요. 정말 날카로운 부심입니다. 네, 오늘 수비 조직.
열렸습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패스 능력 뛰어난 루이스 피구. 크로스 기회.
야, 찬스입니다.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아, 먼 길을 날아온 공을 저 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린 선수나 득점한 선수나 모두 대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얼리 크로스 자체가 매우 좋았습니다. 이 크로스의 뭐 속도, 높낮이 이상적이었어요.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아주 정확하게 득점을 했습니다.
네.
머리로 득점한 장면.
지금 뭐 타이밍 싸움에서 수비진들을 완전히 제끼고 멋진 골을 넣었습니다.
네. 자, 이 기회에 살리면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공 잡는 모드리치. 연결받을 곳을 찾습니다. 카제미루. 페널티킥을 제외하고 제일 좋은 위치죠. 아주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지금은 주심이 경고를 줄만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하지만 꼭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면 정말 경고 카드는 좀 아낄 필요가 있습니다.
멋진 프리킥입니다. 골키퍼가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아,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아, 이 정도면 주심이 휘슬을 불자마자 골이라고 직감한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환상적인 프리킥입니다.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전반전. 자, 하프타임이 지났습니다. 이제 양팀이 진영을 바꿔서 후반전에 접어듭니다.
네, 어, 하프타임 때 라커룸에서 감독들이 또 어떤 주문을 했는지 후반전을 지켜봐야겠습니다.
페르난도 모리엔테스. 측면 자원들을 좀 활용해 보는데요. 공 연결합니다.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자, 좋은 찬스예요.
찬스죠. 동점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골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책 줄여야 됩니다. 자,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슈팅 하나하나를 아껴야 됩니다. 조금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페르난도 모리엔테스. 수비하는 팀은 조바심이 나겠는데요. 코너킥 기회가 리드하는 팀에 주어집니다. 모리엔테스! 움직이는 지단. 호날두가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라울 곤살레스. 크로스 찬스죠. 라울.
우와, 들어갔어요!
와, 대단합니다. 득점합니다. 멋진 골 득점합니다.
와, 아주 대단한 골입니다. 야, 다시 원점입니다. 두 골. 정말 순식간이네요.
해냅니다. 대단합니다.
Goal for Real Madrid in the sixtieth minute, number seven, Raul.
동점골. 놀랍습니다. 동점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아, 대단한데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올릴 수 있는데요. 크로스를 올렸는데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지단을 거쳐가는데요. 공 넘겨받는 호날두. 지네딘 지단 공 잡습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슛! 키퍼 멋진 다이빙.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모드리치입니다. 자하, 흐름 좋은데요.
아, 오늘 패스 연결 상당히 매끄러운데요.
피구의 볼터치입니다. 큰 그림 그리는 페르난도 이에로. 자, 호날두. 공 잡는 카를로스. 모드리치의 볼터치. 자, 카제미루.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자, 토니 크로스. 최고의 측면 플레이메이커죠. 루이스 피구. 공 잡는 모드리치. 바스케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라울 곤살레스 들어갔어요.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야, 주도권을 잡아갈 수 있는 득점입니다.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네, 마무리 확실합니다. 평소에 저각도에서 골을 잘 넣는 선수거든요.
And the goal scorer for Real Madrid in the seventy-ninth minute, number seven, Raul.
오늘 골 많이 나오네요. 삼 대 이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지금 헤딩슛은 막기 정말 어려웠는데요. 대단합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팀입니다. 아, 오늘 아주 열심히 뛰었고요. 팬들도 응원할 맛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팀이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서포터들이 저렇게 어, 응원을 보내는 것. 저것은 진짜 신나서 응원을 보내는 거예요. 선수들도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바로 올려야죠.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모드리치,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 이 슈팅이 빗나갑니다.
아, 정말 이 시점에서 이 찬스를 놓친다면 이건 정말 할 말 없네요.
침착성이 부족했습니다. 라울 크로스 기회.
오, 크로스 좋습니다.
아, 골키퍼가 길게 찰 채비를 하는데요. 팀원들을 전진시키고 있습니다. 슈팅 시도. 방어 능력. 아, 이거 슈퍼 세이브인데요. 다이빙 캐치. 왔습니다. 데이비 베컴의 크로스입니다. 들어갑니다. 아, 멋진 골이군요. 크로스바에 맞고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
열렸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모리엔테스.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아, 먼 길을 날아온 공을 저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린 선수나 득점한 선수나 모두 대단한 멋진 프리킥입니다. 골키퍼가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모리엔테스. 크로스 찬스죠. 라울.
우와, 들어갔어요.
와, 대단합니다. 득점합니다. 멋진 골 득점합니다.
와, 아주 대단한 골입니다. 야, 다시 원점.
슛! 키퍼 멋진 다이빙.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라울 곤살레스 들어갔어요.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야, 주도권을 잡아갈 수 있는 득점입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자, 멋진 헤딩, 하지만 멋진 선방입니다.
아, 저런 헤딩 슈팅 타이밍 잡기가 쉽지 않은데요. 정말 멋진 선방입니다.
지금 헤딩 슛은 막기 정말 어려웠는데요. 대단합니다.